네, 오랜만입니다. <clears throat> 스물다섯 번째 시간 그 투자했는데 망하는 법 설명드릴게요.
네.
그 지난번 저기 수업 끝나고 학생일이 저한테 그랬어요.
오늘,
어이구, 내가 지난번에 삼성전자랑 주를 한, 각각 사봤죠. 예.
네.
근데 그거 투자했는데 영 원 되면 어떡하냐고 물어봤었죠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나요, 학생이?
어,
기억이 안 나요?
네.
예. 자, 여러분이 어떤 주식을 하나를 투자를 했어요. 근데 망하는 법이 뭐가 있을까요? 네, 학생이.
음, 좀 안 좋은 곳에 투자를 한다.
네, 뭐 그럴 수 있 학생이.
이거 팔, 팔잖아요.
네.
돈 충분히 벌었으면 이거 계속 기다렸다가 그 회사가 점점 망할 다음에 한참 뒤에 파는 거예요.
네, 그렇죠. 네. 자, 가장 안 좋은 얘기부터 들을게요. 어. 삼성전자 주식을 샀어요, 여러분이. 투자했어요. 네. 삼성전자가 갑자기 망했어요. 망할 일은 거의 없겠죠. 핵전쟁이 나거나 지구가 멸망하면 망할 수 있겠지만은, 뭐 북한이랑 우리가 전쟁, 전쟁을 한다고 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말고 다른 데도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을 설마 북한이랑 우리가 한다고 해도 망한다고 망하지는 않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는. 예. 또 하나, 망하면 빵원이 되는 거죠. 그 육만 원 얼마 주고 산 게 빵원이 되니까 그 완전히 이제 투자한 거 다 날아가는 거고. 또 하나, 학생이가 말씀하신 대로 계속 삼성전자가 이상하게 일을 잘 못해. 그래서 계속 장사를 잘 못해. 돈을 계속 못 벌어. 생각만큼. 그럼 어떻게 돼서 계속 떨어지겠죠, 주식의 가치가. 장사 잘 안 되니까. 어, 그런 경우가 있고. 또 하나, 삼성전자는 그럴 일 없지만은 가끔 이제 우리가 이제 상장돼서 그 코스피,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이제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팔잖아요. 상장을 폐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떤 회사가, 아, 내가 사정에서 상장해서 이게 주식을 팔고 사고 했는데 이제 그냥 이거 안 할래. 그냥 우리 비상장, 상장하기 전으로 돌아갈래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는 그 회사의 주식이 그 회사 사장이나 대주주라고 하는 사장이 있겠죠. 그 사람이 그 개인들 주식을 다 사가지고 상장을 폐지합니다. 예, 어쨌든 결론적으로. 예. 그럼 우리는 그 주식을 물론 뭐 상장을 폐기하기 전에 팔 수는 있겠죠. 어쨌든 간에 계속 가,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그 주식을 갖고 있어도 팔 사람도 없고 살 사람도 없어요. 물론 비상장 주식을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. 전화해서 살 수도 있고. 그러나 현실적으로 어렵다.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설명이 됐나요?
네.
그리고 이거는 뭐 투자해서 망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은 자기가 잘 모르고 남들이 좋다고 해서 사는 주식과 뭐 갑자기 뭐 보물선이 발견했다든지 이상한, 그러니까 보, 보물 무슨 특별한 게 발견했다든지 잘 모르는 가짜뉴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주식 가격을 일부러 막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. 백 원짜리를 천 원으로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욕심이 나가지고 어? 저거 무슨 일 있으니까 오르는 것 같은데 나도 사봐야지 삽니다. 근데 결국 그게 다 뻥이었던 거죠. 그래서 그 주식은 다시 난 천 원 주고 샀는데 다시 백 원이 되는 겁니다.
음,
그런 걸 작전주, 테마주 그런 주가 있어요. 그런 주식들이. 그런 거는 안, 투자 안 하면 돼요.
이해 되셨죠? 예, 학생의 질문. 예.
근데 그런 걸 어떻게 구별해요?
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주식이 백 가지, 천 개 정도, 몇천 가지가 있어요. 몇천 가지 될 거야 아마도. 그러니까 본인이 잘 아는 주식만 투자하면 돼요. 모르는 거 투자 안 하면 되죠.
유명.
예, 유명한 거 잘 아는 거. 그럼 뭐 당할 일도 없잖아요. 그쵸? 예, 그런 겁니다. 예, 더 이상 질문 없죠? 오늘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